아, 코가 답답해. 나는 냄새를 못 맡아요. 아무 냄새도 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늘 배가 고파요. 아, 배고파. 오래전 아기였을 때 악취가 진동하는 쓰레기 더미에서 눈을 떴어요. 너무너무 더러운 곳이었어요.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. 나는 냄새를 맡을 수 없었죠. 이게 뭐지? 스쳐 지나가는 강아지 꼬리에서 기억과 같은 냄새를 맡았어요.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. 야호! 나도 냄새를 맡게 되었어! 그런데 냄새를 맡게 되면서 아주 큰 문제가 생겼어요. 아, 어지러워. 머리가 아파. 코도 맵고. 냄새와 같이 냄새 이야기가 섞여서 머리를 괴롭혔어요. 아이코, 내가 떨어졌네. 벌레가 꼬이겠어.
나 때문에 떨어졌나?
와, 사과다. 친구들을 불러 모으자. 예전에 먹었던 그 사과 맛이겠지?
색이 이쁜 사과네. 내가 먼저 집어야지. 며칠 전 아직 익지도 않았던데 고맙네.
사과 냄새는 처음이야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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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뒤죽박죽, 이게 뭐야? 밖에 나가기 싫어. 코를 막아야 해. 냄새도 맡기 싫어. 꼬르, 꼬르르르. 다시 배고픈 강아지가 되었어요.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을까요? 맞아, 나가야 해. 나의 마음속에서 소리가 들렸어요. 싫어. 나 나가기 싫어. 용기를 내봐. 이렇게 살 수 없잖아. 어디로 갈 건데? 같이 있어줄 거지? 나는 푸른 하늘을 날았어요. 꽃밭에 도착했어요. 꽃들에게선 몽글몽글 향기가 났어요. 날씨가 좋아. 나의 노랑 멋지지? 나비씨가 왜 안 찾아오지? 바람의 노래가 좋아. 강아지 안녕? 이름이 뭐니? 나는 눈을 감고 향기와 이야기에 좀 더 집중했어요. 꽃들도 나도 모두 미소 지었어요. 과수원에 갔어요. 많은 달짝지근한 냄새와 나무들의 이야기, 열매들의 싱싱한 이야기가 들려왔어요.
나는 더 큰 나무가 될 거야.
내 열매가 배고픈 사람에게로 갔으면 좋겠어. 나는 달고 건강한 사과야.
아, 이 기분 좋은 풍성한 냄새. 나는 사과를 하나 베어 물었어요. 아, 이제 머리가 아프지 않아. 코도 맵지도 않고. 친구들의 좋은 냄새와 이야기를 아주 잘 구별해서 들을 수 있게 되었어. 난 행복해요. 이제 배고프지도 않아요. 하고 싶은 일이 생겼어. 내가 처음 맡았던 그 냄새. 그 냄새를 찾아가고 싶어. 같이 가줄 거지?